안녕하세요. 네. 야들 일단은 안 따르죠. 엄청 안 따르죠.
네, 잘
손에 하나요.
내 손에 안 오고 안 따르고 지금 날개도 다 자라져 있어요.
음.
이게 이러면 절대 안 따라요. 이 상태에서는 막 엄청 잘 따르기 어려워요. 그래서 윙컷하고 햇대에 적응만 하면 이제 금방 잘 따를 거예요. 야들은 핸들링도 잘 안 될 거예요. 언제 분양받았어요?
한 삼 년 반 됐어요.
삼 년 반 됐어요.
처음에 윙크를 해주다가 그냥 자연스럽게 키워.
네. 그러니까 자연스럽게 베란다나 이런 데 풀어서 키웠잖아요. 그러고 나서부터 야들이 그렇게 적응돼 버렸거든요. 그러면 이제 자기들이 안 와요. 내가 이제 알아서 잘 날아다니고 주인분이 필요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주인분이 필요로 하게끔 하면 이 새들이 따라와요, 다시. 필요로 하려면 윙컷을 하고 나서 어디 갈 데가 없는 햇대. 매장 여기 보시면 일자형 햇대 있잖아요. 저게 지금 그냥 새들 올려놓은 것만이 아니라 훈련하고 있는 거예요. 저기서 이제 핸들링 연습이 되거든요. 요 친구들이 이제 핸들링 연습부터 해야 돼요. 다시. 지금 순하거든요, 그래도. 어, 제가 뭐 이거 한 달도 안 걸려서 이 주면 금방 잘 따를 거예요.
그리고 또 궁금한 게 아침에 밥을 주고 이렇게 다 하면 베란다에서 키우는데 아니 분명히 밥, 사과도 먹고 어, 펠렛도 먹고 뭐 밥도 다 먹었는데 갑자기 막 소리를 빽빽 지르니까 식구들이 조금 더 자고 싶은데 얘 때문에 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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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 먹는데. 네. 네. 밥통에 다 먹고 없어서 그래요.
아니요, 먹을 게 많이 남았어요.
아, 아, 근데 그러면, 네.
우리는 아주 충분하게 주니까.
아, 이 친구들 지금 암컷, 수컷인가요?
성분 조사 의뢰했더니 다 암컷으로 나왔어.
네. 어, 아, 네.
수컷을 하나 분양받아서 새끼를 좀 낳고 싶은데 나중에 알고 보니까 다 암컷이에요.
아, 네. 네. 무정란만 나왔네요.
얘네들 수컷이 있어야 되는 거야.
네. 안, 수, 암컷만 있어도 무정란은 나와요.
여자만 둘이.
아, 아, 알은 나와요.
아, 무섭.
그냥 알날 환경을 제대로 만들어 놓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네.
아.
그 소리 지르는 거는 하루 종일 지르나요?
아니요, 아니요. 세 장을 뚜껑을 열으면 또 괜찮아요.
네. 네.
그럼 막 신나게 베란다를 돌다가 또 한 번씩 빽빽 소리를 질러요.
그, 아, 그러니까 베란다에서 그 자기 소리 지르는 거거든요.
네.
근데 이제 막 시끄러운 거를 하기 싫으면 그때 잠시 소리 지르면 무조건 박스, 어두운 박스에 잠시 넣어놔야죠. 네.
아,
네. 그러면 이제 안 질러요. 자주, 자주.
박스를 엄청 물어뜯어가지고 또 집에 그 뭐 여기저기 막 그렇게 그냥 하여튼 나무, 종이 다 물어뜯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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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잘.
벽지.
왜냐면 이렇게 물어 뜯어야지만 스트레스 풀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물어 뜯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케밥을 사주시면, 케밥. 케밥이나 수세미 이런 것들 위주로만.
아니 선생님 그 엘에이 간 거서부터 그 전에서부터 영상을 다 보고 우리 아들도 보고 애들이 엄마 높은 데 있는 거는 쟤네들이 우리를 어?
네. 아, 네. 아, 네네네. 네. 네, 맞죠.
저 쳐다보는 거니까 조심해 조심해 그리고 우리가 막 소리 지르면 조용히 안 하냐고 이렇게 막대기 들고 너 조용해 막 맨날 한다 이랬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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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 우리 싫어하더라고. 근데 우리 아들은 야단을 안 치니까 맨날 오빠 방에 문 열고 똑똑하고 이러고 거기 가면 어깨 손 다 주는 거예요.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맞죠.
오라 그러면 우리는 안 해요.
네, 네. 어, 네. 사람.
아들만 좋아해. 아들 한 번도 야단치는
아들만 좋아해. 걔는 야단도 안 소리도 안 해.
네, 맞죠. 예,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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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러면 다 알죠.
이게 안 해요.
네.
근데 이런 건 어때? 뭘 잘했어. 그럼 막 안녕 했어.
네.
그러면은 얘한테 뭘 줘야 돼요?
좋아하는 거 주면 돼요. 국수, 국수 좋아하면 국수 주죠.
아, 국수 있어요.
네, 국수 주면, 네, 네, 네.
고구마 국수 많이 사다 놔.
아, 네, 주시면 돼요. 좋아, 아, 잘했어 하면 좋아하는 거 주세요.
아몬드하고
네, 자기들이 좋아하는 게 있어요.
땅콩, 아몬드.
무조건 미치하는 거를 줘야, 줘야 돼요. 네.
아,
이제 윙컷을 하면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렇게 햇대 적응하면서 요렇게 하고, 야가 이게 다리 올릴 줄은 몰라요, 지금. 원래는 올릴 줄 알아야 되는데, 그래서 윙컷을 해야 돼요. 네, 무조건 날기만 하고 이렇게 하고, 네.
그래, 여기 위에 올라가야 되는데.
그 이제 윙컷을 하면 이제 됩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쳐줘요. 그러면 이제 다시 올라오고 다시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이제 연습하시면 돼요. 그러면 엄청 완전 껌딱지 되실 것 같아요. 이제 이런 거 안, 네.
우리는 그게 하고 싶어가지고 내 식구가 서로 나한테 와, 나한테 와.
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한 번만 더 와라.
네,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한 번만. <laughs> 나는 안 올.
네.
저쪽에, 이쪽으로 와요.
네, 감사합니다.
이쪽, 이쪽, 이쪽 멀어.
어, 안녕. 어떤 게 궁금해?
그 앵무새가 사람 손을 너무
응. 아, 안 오고. 네.
얘가 손을 되게 싫어해요.
아, 작으네요. 네.
이렇게 막
네. 아, 네. 네, 윙컷은 했는데 이게 자라나온 건지 아니면 미용으로 이렇게 나온 건지. 나이가 있고.
아빠한테 보내드려요. 쇼다이.
이게. 이제 윙컷 하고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 손에 안 오잖아요. 이제 날지는 않죠. 윙컷 해버리니까. 잘 못 날잖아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하면 자기가 못 나는 거 이제 느꼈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계속 있잖아요. 올리고 다시 또 계속 이걸 반복해야 돼요. 이렇게 올리고, 이게 높은 했다면 땅바닥 안 떨어질 거거든요. 자기가 못 내려가는 거 알기 때문에. 이제 애기가 이제 한번 해볼까? 요 손으로 자, 요렇게 해보죠. 올리고 올리고 다시 내리고. 오, 잘했어. 이렇게 이제 반복하면 이제 잘 따라. 지금 아, 오늘 했잖아 지금. 아까보다 이제 안 나르고 괜찮지? 자, 올리고. 야들은 예, 일 올리고 이제 내리고. 이렇게 올리고 아까보다 낫죠? 이거 이제 집에서 계속 반복하면 엄청 잘 따를 거예요. 아까 발을 안 줬잖아. 근데 이제 발을 주잖아. 올리고 내리고. 와, 이제 이러면 이제 잘 따르지 이제. 네. 이제 혼자서 해봐봐. 어, 혼자서 해봐봐.
오.
어, 이제 잘하네. 네, 이건 뭐야? 어. 와. 이 어플로 이렇게 글씨한 거네요.
자기가 이렇게 어플로 글씨 넣어가지고.
와, 감사합니다. 진짜. 같이 사진 찍을까? 어.
하나, 둘.
됐다. 어, 내가, 어. 어, 이 친구. 이 친구.